낭독하는 명작동화 늑대와 일곱 마리 아기 염소. 옛날 옛날에 엄마 염소가 있었습니다. 엄마 염소에게는 일곱 마리 아기 염소가 있었어요. 그들은 숲속에 살았습니다. 아침이었어요. 엄마 염소는 외출을 해야 했습니다. 엄마 염소가 말했어요. 엄마는 곧 돌아올 거란다. 혹시 늑대가 올지도 몰라. 문을 열어주지 마렴.
네, 엄마. 우리는 문을 열어주지 않을 거예요.
우리는 안전하게 있을 거예요. 아기 염소들이 말했어요. 엄마 염소는 집을 나섰습니다. 곧 누군가가 문을 두드렸습니다.
문을 열어다오, 얘들아.
거친 목소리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아기 염소들은 똑똑했어요.
싫어요. 당신은 우리 엄마가 아니에요. 당신은 늑대잖아요.
그들이 소리쳤습니다. 늑대는 다시 시도했습니다. 늑대는 분필을 삼켰고 그의 목소리가 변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늑대는 문을 두드렸습니다.
얘들아, 나를 들여보내줘.
그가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아기 염소들은 똑똑했습니다.
당신의 앞발을 보여줘요.
그들이 요청했습니다. 늑대는 자신의 앞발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앞발은 검은색이었습니다.
아니, 당신은 늑대잖아요.
아기 염소들이 다시 소리쳤어요. 늑대에게는 계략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앞발에 밀가루를 묻혔습니다. 앞발은 하얀색이 되었어요. 늑대는 세 번째로 문을 두드렸습니다.
얘들아, 문을 열어다오.
그가 나긋하게 말했어요. 이번에는 늑대의 목소리가 부드러웠습니다. 늑대의 앞발은 하얀색으로 보였어요. 아기 염소들은 신이 났습니다. 엄마! 그들이 외쳤어요. 그들은 문을 열었습니다. 문가에는 늑대가 있었습니다. 늑대는 크고 무서웠습니다. 아기 염소들은 도망쳐서 숨었어요. 늑대는 그들 중 여섯 마리를 찾아냈습니다. 늑대는 아기 염소들을 먹어치웠어요. 하지만 막내 아기 염소는 무사했습니다. 그는 시계 안에 숨었습니다.
엄마 염소가 돌아왔습니다. 문이 열려 있었습니다. 엄마 염소는 무언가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갑자기 막내 아기 염소가 밖으로 나왔습니다.
엄마, 늑대가 왔었어요.
그가 말했습니다. 막내 아기 염소는 겁에 질렸지만 용감했습니다. 엄마 염소는 그를 꼭 끌어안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아이들을 찾고 싶었어요. 엄마 염소와 아기 염소는 집안을 살펴보았습니다. 집안은 텅 비었고 조용했습니다. 그들은 매우 슬펐습니다. 하지만 그때 그들은 어떤 소리를 들었어요. 그 소리는 늑대에게서 나오고 있었습니다. 늑대는 큰 소리로 코를 골고 있었어요. 엄마와 아들은 그 소리를 따라갔습니다. 늑대가 자고 있었습니다. 늑대는 나무 아래에 있었어요. 그의 배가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봐요, 엄마! 막내 아기 염소가 말했습니다. 늑대의 배가 움직이고 있어요. 엄마 염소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엄마 염소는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녀는 바늘과 실을 챙겼어요. 이어서 엄마 염소는 늑대에게로 돌아갔습니다. 그녀는 늑대의 배를 갈라서 열었어요. 한 마리씩 아기 염소들이 폴짝 뛰어서 나왔습니다. 엄마! 아기 염소들이 외쳤습니다. 그들은 모두 무사했어요.
엄마, 보고 싶었어요.
아기 염소들이 말했습니다. 그들은 엄마와 남동생을 끌어안았습니다. 엄마 염소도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엄마 염소는 현명하기도 했습니다. 얘들아, 돌을 좀 가져오렴. 그녀가 말했습니다. 아기 염소들은 무거운 돌을 찾아냈습니다. 그들은 돌을 늑대의 배 안에 넣었어요. 그러고 나서 엄마 염소는 배를 꿰맸습니다. 곧 늑대가 깨어났습니다. 늑대는 몹시 목이 말랐습니다. 그는 일어나려고 해보았습니다. 하지만 늑대의 배는 굉장히 무거웠어요. 그는 이유를 알 수 없었어요. 늑대는 강으로 갔습니다. 그는 물을 좀 마시기 위해 몸을 숙였어요. 첨벙! 늑대는 강에 빠졌습니다. 그는 헤엄치려 했습니다. 하지만 늑대는 물속으로 깊이 가라앉았어요.
더 이상 나쁜 늑대는 없단다. 엄마 염소가 말했습니다. 아기 염소들은 행복했습니다. 그들은 이제 안전했어요. 가족은 다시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껴안고 춤을 추었습니다. 그들은 아주 기뻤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모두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끝.